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디케이비에스입니다. 지금부터 단국의 공정한 울림 디케이비에스에서 보내드리는 삼월 십사일 점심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레이더 단국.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교내외 소식을 전해드리는 삼월 십사일 목요일 레이더 단국의 진행을 맡은 임성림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청년예술가 개인전 지원 사업 공모를 안내합니다. 제이십이 회 통계청 논문 공모전을 안내합니다. 이천이십사년 경기 청년 사다리 프로그램 사업 참여자 모집을 안내합니다. 이천이십사년 충남사랑 장학생 선발을 안내합니다. 이천이십오년 청년예술가 개인전 지원 사업 공모를 안내합니다. 신청 자격은 개인전을 준비하는 삼십칠 세 이하 청년예술가이며 신청 분야는 회화, 설치, 사진 등 시각예술입니다. 공모 일정은 사월 일일 오후 열한 시까지이며 구글 설문지에 신청서 작성 후 필수 서류 파일을 업로드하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엠엔제이 문화복지재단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제이십이 회 통계청 논문 공모전을 안내합니다. 응모 자격은 국가 통계에 관심이 있는 대학생 및 대학원생이며 응모 주제는 국가 승인 통계, 빅데이터 및 행정자료를 활용한 경제, 사회 현상 분석 및 등입니다. 응모 일정은 사월 삼십일까지 응모 신청서 및 논문을 작성하여 기한 내 메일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통계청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사년 경기청년 사다리 프로그램 사업 참여자 모집을 안내합니다. 모집 대상은 경기도에 주소를 두고 있는 십구 세부터 삼십구 세 청년이며 모집 인원은 이백칠십 명입니다. 모집 기간은 사월 일일 오후 다섯 시까지이며 지원 내용은 사전 교육 및 해외 대학 연수 및 사후 관리 등 전 일정 프로그램 운영 비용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포털의 공지사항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충남사랑 장학생 선발을 안내합니다. 선발 인원은 백 명이며 장학금액은 일 인 최대 삼백육십만 원입니다. 제출기간은 사월 십오일 오후 네 시까지이며 신청 방법은 서류 구비 후 온라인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포털의 공지사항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단국대학교 방송국에서 제사십육 기 수습국원을 모집합니다. 모집 분야는 제작부, 아나운서부, 기술부이며 이삼, 이사학번 신입생 및 재학생이라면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 지원기간은 삼월 십오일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지원을 희망하시는 분은 천안 DKBS 에스엔에스에 게시된 네이버 폼을 통해 접수하시길 바랍니다. 학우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레이더 단국을 마칩니다. DKBS. 그럼 저는 더보이즈의 노에어와 로고송 듣고 사랑에 관한 다양한 주제들로 토론해보는 코너, 사랑이 머무는 시간으로 돌아올게요.
그 어떤 사람이 뜻가도 No, I don't care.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디케이비에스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디케이비에스 누구보다 정확하게 디케이비에스 공정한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디케이비에스.
제천이백오십일 천안학군단에서 이천이십사 년 육십오, 육십육 기 알오티씨 후보생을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단국대학교 일, 이 학년 남녀 재학생입니다. 모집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사일부터 사월 이십육일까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육군학생 군사학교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거나 학군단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단국대학교 학우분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우연히 내게 오나 봐. 봄 향기가 보여. 너도 같이 오나 봐. 저 멀리서 네 향기가 설레는 코끝에 나의 입술에 괜찮은 느낌 이 떨림 나도 몰래 우연히 봄.
어, 어느새 겨울 지나 봄이야. 여전히 난 너 앞에선 돌이야. 난 아직 이게 믿기지가 않지만 내 왼손은 지금까지도 너의 향기가 미묘하게 흘렀던 분위기에 아직까지 난 가까스로 숨쉬네.
사랑이 머무는 시간.
무대 위완 다르게 네 눈을 피해 고개를 돌렸던 내 모습에 한숨 쉬네. 오랜만에 느껴지는 이 떨림이 날 단순하게 만들어 딱 너만 아는 거리지. 다 고쳤다고 생각했던 버벅임이 또 도져서 준비했던 말을 잊어버리지.
사랑이 뭐길래 이렇게 어렵게만 느껴지는 거죠? 하지만 사랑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우리 삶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감정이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매주 이 시간 저와 함께 사랑에 관한 다양한 주제들로 토론해보며 사랑을 배워봐요. 목요일 점심 사랑이 머무는 시간. 안녕하세요. 저는 사랑이 머무는 시간의 진행을 맡은 임성림입니다.
괜찮은 느낌 이 떨림 나도 몰래 우연히 봄.
우연히 봄. 어. 아직까지 향기가 짙네. 발걸음이 가벼워 집에 가는 길엔 더 가까워질 너와 나를 상상하는 내 모습이 오글거려 몸서리치네.
I love you. 하루 종일 너만 떠올라 별이 뜨는 것처럼 넌 나를 빛나게 해. 영원히 내 곁에 있어줘. I
오늘의 사랑 주제 바로 호감 표시입니다. 지난주 이 시간에는 첫인상에 대해 다뤘는데요. 첫인상을 호감형으로 만드는 데 성공했다면 이제 자연스러운 호감 표시가 중요합니다. 너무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간질간질 상대방과 나 모두 설렐 수 있는 호감 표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눈을 감아보면 두 개의 꿈을 꾸니까 alright. 자꾸 서두르게 돼 가만히 있질 못해. 아무렇지 않게 내 손 잡아줄 때 차분해진 음악과 yeah. 우리 둘만 남아서 굳이 힘을 주지 않아도 널 끌어안아줘 yeah. Yeah. 두 볼을 맞대는 습관, 우리만 아는 단어들과 yeah, yeah, 여전히 두 손에 솔라떼.
호감 표시하는 일을 그냥 좋아한다고 티내면 되는 거 아닌가 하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하지만 나에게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의외로 그게 잘 안 됩니다. 왠지 평소엔 잘하던 일도 뚝딱이게 되고 말도 잘하던 나인데 그 사람 앞에서 이상한 말만 하게 되는 게 보통이거든요. 그래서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고장나기 전에 미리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I love
멈추고 싶지 않아. 우린 정하지 말자. 처음과 끝 어디쯤보다는 항상 겁이 나지 않아. 확신은 처음 같아. 왜 진지해질까 자꾸만 자꾸만.
사실 난 너를 사랑한다고 말할 땐 너에게 그 말이 듣고 싶어서라고 오늘이 가기 전에 들을 수 있을까 애타는 내 마음을
호감 표시의 가장 첫 단계는 상대에게 말을 자주 거는 일인데요. 특히 좋아하는 사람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상대에게 여러 질문을 던지며 그 사람이 좋아하는 게 뭔지, 싫어하는 게 뭔지 파악해보세요. 나와의 공통점을 찾으면 신기해하기, 신기해하기도 하면서 기억해두는 겁니다. 이때 기억해두면 나중에 상대방을 챙겨줄 수 있으니 좋겠죠?
내가 너를 만나고 변해가 혹시 너도 나와 같을까? 나를 사랑한다면 사실 난 너를 사랑한다고 말할 땐 너에게 그 말이
무례하지 않은 선에서 상대에게 자주 말을 걸며 어느 정도 친해졌다면 이제 그 사람에게 사적으로 연락해보세요. 어떤 방식이든 좋습니다. 가장 고전적인 방법은 뭐해? 하고 물어보는 건데요. 수업이 끝난 후 집에 잘 들어갔는지 물어보거나 동아리 같이 할래? 하고 가볍게 묻는 것도 좋겠습니다.
내 손만 잡고 있는 너에게 어설픈 말장난을 섞으며 나름 네 눈치도 보고 있어. 사랑한단 말이 듣고 싶.
넌 내게 특별하고 내 모든 걸 달아나게 하잖아. 음. 난 네 하루에 살고 싶어. 그런 내 모습이 더 너를 떠오르게 해. 널 곁에
좋아하는 상대와 연락을 시작했다면 끊이지 않고 대화를 이어나가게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때는 조금의 밀당도 필요합니다. 너무 바로바로 답장하거나 질문을 던지기만 하면 상대방도 나도 쉽게 지칠 수 있거든요. 일어났을 땐 잘 잤냐고, 지금은 뭘 하고 있냐고, 자기 전엔 잘 자라고 말하며 서서히 가까워지는 게 좋겠습니다.
나에게로 사랑은 정해졌어. 운명처럼 우린 자꾸 마주치게 돼. 어,
내가 먼저 시작한 연락. 그런데 만약 상대방과 연락이 잘 이어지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땐 상대방의 말투나 기분을 먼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슬프지만 상대방이 내게 불편하다는 신호를 주는 것일 수도 있거든요. 나는 계속 연락을 이어나가고 싶어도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다면 놓아주는 것도 필요하겠죠?
널 밤이 돼줄게. 마지막 어두워질 때 널 별이 돼줄게. 음, 가끔씩은 우울하고 피곤하고 입맛 없어. 어 그대야 내 맘 알아줄래요?
남들은 잘 모르지만 실수 많고 어리버리해. 넌 내가 좋다 하지만 알고 보니 확 깨면 어떡해.
사실 까칠하고 가끔 예민하고 음식도 조금 가리고 무서운 것도 좀 싫어하는데
나쁜 말도 가.
연락도 잘 이어지고 상대방과 대화할수록 잘 맞는 것 같다. 그리고 이 사람도 날 좋게 생각하는 것 같다면 이제 조심스럽게 약속을 잡아보세요. 여럿이서 모이자는 거 아니고 단 둘이 만나는 겁니다. 상대방이 좋아하는 음식을 기억해뒀다가 이번 주 주말에 같이 먹으러 갈래? 하고 물어보세요. 상대방도 나에게 어느 정도 호감이 있다면 그러자고 답장이 올 겁니다.
이런 나도 좋다면 너만 좋다면 그렇다면 날 아낄 사람 내가 되게 해줄래? Yeah.
Baby, you make my life complete. Baby, you make my love complete. 그댄 날, 그댄 날 더 좋은 사람이고 싶게 해, my
자, 그럼 지금부터는 사랑 논쟁을 다뤄보는 시간. 오늘의 주제도 저번 주에 이어 이 행동, 플러팅이다, 아니다. 헷갈리는 사연들을 가져왔어요. 플러팅은 마음에 드는 상대방의 관심을 끌거나 흥미를 유발하기 위해 호감을 표시하는 건데 오늘은 또 어떤 사연들이 있을지 함께 이야기 나눠봅시다.
준비 제대로 하고 나서 말하려 했는데 눈앞에 네가 있으니까 딱 지금인 것 같아.
벌써 몇 번째인지도 모르고 뭔가 잘못된 건 아닌지 몰라. 고개만 돌리면 마주치는 우연도 나 바라보는 미소까지도 같은 이야기에 웃음 짓고 같은 식당을 좋아하는 것도 우연인가요? 나만의 착각인지. 이젠 나도
요즘 신경 쓰이는 남사친이 있다. 거의 매일 밤 심심하다며 전화가 오는데 한번 전화를 시작하면 한 시간은 기본, 두 시간이 넘어가기도 하고 밤새 전화를 이어본 적도 있다. 물론 나도 그 친구와 전화를 하는 일 자체로 즐겁지만 이 친구가 나에게 호감이 있어서 전화를 하는 건지 그냥 친구로서 편한 마음에 하는 건지 헷갈린다. 이거 플러팅인가?
느낄 수 없는 비밀, 어쩌면 단 한 번 만나게 되는 사람, 그게 바로 너라고 이 모든 걸 알게 된다면 그때가 되면 너에게 꼭 말할게요. 다 알게 된다면.
음, 거의 매일 밤 심심하다며 전화가 오는 남사친. 저는 이건 무조건 플러팅이라고 생각해요. 호감이 없는데 이렇게 전화를 길게 이어나갈 수 있을까요? 만약 가능하다고 해도 이렇게 밤마다 전화해서 한 시간, 두 시간씩 이야기하는 건 충분히 의미부여가 되는 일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플러팅이다에 한 표.
누구나 한 번쯤 널 마주하게 되면 자꾸만 두근거리는 마음, 나도 몰래 지은 웃음 멈출 수 없는 하루가 되는지. 만약에 누구와도 느낄 수 없는 비밀, 어쩌면 단 한 번 만나게 되는 사람, 그게 바로 너라고 이 모든 걸 알게 된다면 그때가 되면 너에게 꼭 말할게요.
내가 알던 그대 맞나요? 나는 왜 또 설레 매일 보는 그대 얼굴에
나는 살면서 단 한 번도 단발머리를 해본 적이 없었다. 그런데 얼마 전 머리카락을 조금 다듬기 위해 미용실에 갔는데 미용사분의 권유로 머리를 짧게 자르게 되었다. 조금 어색한가? 다음 날 짧아진 머리로 학교에 가 동기들을 만나게 되었는데 이성 친구가 그렇게 말했다. 머리 잘랐어? 예쁘다. 너랑 잘 어울려. 이거 플로팅 아닌가?
내 머릿속 작은 지우개 그대의 익숙함만 지우나 봐요. Have I told you that I loved you before? 백스무 번째도 넘는 이 말 누가 그래 사랑한단 말 흔하다고 말하지 마요. Oh, good day 날이 좋은 날엔 난 느낌이 좋아. 그대와 손잡고 어디든 멀리 떠날 수 있잖아.
머리를 짧게 자르고 가니 예쁘다고 칭찬해준 이성. 음, 저는 이건 플러팅은 아닌 것 같아요. 정말 바꾼 머리가 잘 어울려서 혹은 정말 예뻐서 솔직히 말한 걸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다 좋아하는 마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예쁘다고 말하는 게 플러팅이 될 수는 있다고 생각하지만요. 이 자체로만 봤을 땐 가벼운 칭찬 정도로만 받아들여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플러팅이 아니다에 한 표.
내가 알던 그대 맞나요? 오늘은 또 다른 모습으로 날 놀라게 해. 난 그대가 이래서 좋아. 작은 표정만으로 딴 사람 같아. Have I told you that I loved you before? 백스무 번째도 넘는 이 말 누가 그래 사랑한단 말 흔하다고 말하지 마요. Oh, good day 날이 좋
오늘 뭐하니? 너 지금 바쁘니? 별일 없으면 오늘 나랑 만나줄래? 할 말이 있어. 뭐 별 얘기는 아닌데 난 너를 좋아하나 봐.
정말 친하게 지내는 이성 친구가 있다. 틈만 나면 싸우고 틈만 나면 장난치고 서로 아무 감정 없지만 친하니까 그런 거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요즘 장난의 정도가 지나친 것 같다. 평소에는 바보라고 놀리는 정도였지만 요즘은 나 한번 만나볼래? 잘해줄게 하고 나에게 장난을 친다. 이거 플러팅이라고 봐도 되나?
내가 뭘 어떡하면 넌 내 맘 알겠니?
너만 생각하면 미치겠어. 아주 잘생기진 않았는데 내가 웃을 땐 좀 괜찮은 것 같아.
나에게 자꾸 장난으로 고백하는 친구, 저는 플러팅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장난이라도 호감 없이는 이런 장난 절대 나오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장난 속엔 부끄러워서 숨겨둔 진심이 묻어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친구에게 진지하게 한번 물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날 정말 좋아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진짜 장난인 건지 말입니다. 저는 이건 플러팅이다의 한 표.
우리 오늘부터 일일 이런 말 나도 처음이야. You're my lady, you're my baby. 정말 나
가끔씩 나도 모르게 짜증이 나. 너를 향한 맘은 변하지 않았는데.
사랑이 머무는 시간. 오늘의 사랑 주제, 바로 호감 표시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고요. 플러팅에 관한 논쟁도 잠시 다뤄봤습니다. 어떠셨나요? 그럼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필굿의 Everything's Good 보내드리면서 다음 주 이 시간에도 사랑이 머무는 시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예쁜 사랑하세요. 그럼 안녕.
울리지 않는 핸드폰을 들고
요즘 따라 내 거인 듯 내 거 아닌 내 거 같은 너.
네 거인 듯 네 거 아닌 네.
Honestly, there's a little part of me that wants to wake up and be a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허진주, 기술 김영현, 진행 임성림, 제작의 DKBS였습니다.